할렐루야. 오늘도 새벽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으로 환영합니다. 다 함께 찬송가 부르시겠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라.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장 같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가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 쉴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사도신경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주님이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15장입니다. 오늘 주님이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15장입니다. 저 여러분이 교독하시겠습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왕 18째 해에 아비얌이 유다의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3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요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비얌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의 궁궐을 세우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라.
여로보암과 예로보암 사이에 많은 날 동안 전쟁이 있었더니
아비얌과 여로보암 사이에도 전쟁이 있으니라. 아비얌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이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비얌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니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 여로보암 왕 제20년에 아사가 유다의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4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마아가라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남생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왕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냇가에 불살랐으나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서 건전하였으며
그가 그의 아버지가 성별한 것과 자기가 성별한 것을 여호와의 성전에 받들었으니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이더라.
아사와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 왕 아사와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아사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 남은 은금을 모두 가져다가 그 신하의 손에 넘겨 다메섹에 거주하고 있는 아람의 왕 리시온의 손자 다브림몬의 아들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가 있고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도 있었으니라. 내가 당신에게 은금을 예물로 보냈으니 와서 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트려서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벤하닷이 아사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 이스라엘 성읍을 치되 이용과 단과 아벨벳마아가와 긴네렛 온 땅과 납달리 온 땅을 쳤더니
바아사가 듣고 라마를 건축한 일을 중단하고 다르사에 거주하니라.
이에 아사왕이 온 유다에 명령을 내려 한 사람도 모면하지 못하게 하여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가져오게 하고 그것으로 베냐민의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남은 사적과 모든 권세와 그가 행한 모든 일과 성읍을 건축한 일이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그는 늙음하게 발에 병이 들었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조상 다윗의 성읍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왕 둘째 여로보암 아들 나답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죄 중에 행하니라.
이에 잇사갈 족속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그를 모반하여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브돈에서 그를 죽였으니 이는 나답과 온 이스라엘이 깁브돈을 에워싸고 있었음이더라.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바아사가 나답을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고
왕이 될 때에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으니
이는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죄로 말미암음이며 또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일 때문이었더라.
나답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와 이스라엘 왕 바아사 왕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습니다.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다르사에서 모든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24년 동안 다스리니라. 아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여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새벽을 깨우기 위해 오신 여러분을 주님으로 환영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늘 성장을 하게 되면 리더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 누군가의 복음을 전파한다는 건 그 사람에게 리더가 된다는 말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직분자가 되고 조금 성장하다 보면 어느 순간 교회에서 리더의 자리에 앉게 됩니다. 근데 리더가 되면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라는 생각이 늘 고민이 되겠죠. 내가 리더의 자리가 있을 때에 어떤 덕목을 키워야 될까? 역대기와 그 다음에 열왕기를 보시면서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건 내가 리더의 자리에 섰을 때 이렇게 하지 말아야겠다와 이것을 해야겠다라는 것을 늘 고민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리더의 덕목을 어떻게 키워가야 될까를 고민하면서 묵상할 때에 우리 열왕기서와 역대서가 더 은혜롭게 느껴진다는 것이죠. 플라톤이 쓴 국가론을 보면은 이상적인 국가를 정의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상적인 군주란 진리를 깨달은 자입니다. 진리. 명확한 진리를 알아야지 진리를 모르는 사람들을 이끌 수 있다는 말입니다. 진리는 무엇입니까? 진리는 쉽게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진리는 깨지면 안 되고 흔들리면 안 되는 것이 진리입니다. 그래서 다른 말로 군주는 무엇이냐? 바로 기준을 정확히 세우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기준이 무엇입니까? 오늘은 옳았던 것이 내일은 틀려지고 내일은 틀렸던 것이 오늘은 옳아지면 그것이 기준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기준은 늘 한결같이 유지되어야 된다. 일관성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밑에서 따르는 사람들이 그 사람의 기준을 알고 그 기준대로 행할 때에 내가 우리 공동체가 흔들림이 없다는 것을 느껴야지 공동체의 안정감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오늘은 맞고 내일은 틀리고 오늘은 틀렸고 내일은 맞고 매일매일 변하는 기준이 있다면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눈치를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것을 했는데 오늘은 맞았다고 했는데 내일은 틀려버리면 그 다음 날은 어떻게 해야 되지? 라면서 점차 점차 수동적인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리더는 무엇이냐? 진리를 갖고 기준을 세우고 그것을 지켜가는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또한 누군가에게는 엄격하게 대하고 누군가에게는 잘해주고 또 누군가에게는 잘해줬다가 누군가에게는 못하게 하고 이렇게 되면 사람들은 늘 불안감으로 인하여 공동체가 흔들리고 공동체가 수동적이 되다가 점차 소멸된다는 것이죠.
성경은 그런데 이 기준에 보다 조금 더 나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열왕기서와 이스라엘의 여러 가지 왕들의 기록한 역대서를 보면은 늘 한결같이 왕을 평가할 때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호와가 보시기에 좋았더라, 정직하였더라, 악하였더라 하면서 여호와의 눈을 왕들의 기준으로 삼합니다. 이스라엘이 번성할지라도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하였다고 하고, 또 이스라엘이 좀 어려워지더라도 여호와가 보시기에 정직했다고 하면은 점차 나라 국가는 좋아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덕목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빗대어 볼 때에 지금 나는 그리고 우리 공동체는 정직한가 아니면 악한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리더의 자리에 있을 때 이 기준을 늘 생각해야 됩니다. 먼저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떠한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기준을 일관되게 나는 지키고 있는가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늘 자신을 성찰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간구한 건 역시 인간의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빗대어 공동체를 이끌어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 아사왕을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아사왕에 대한 기록은 두 곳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열왕기상 15장에 기록되어 있고 역대하의 14장부터 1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왕에 대한 내용을 성경은 두 다른 본문을 통해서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역대 열왕기를 보다 보면 왕에 대한 너무 간략한 얘기들이 있습니다. 뭐 하였더라, 근데 어떻게 되었더라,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했더라 라면서 중간중간 내용이 생략된 본문들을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역대하를 보면 조금 다릅니다. 역대하는 조금 더 설교자의 시선으로서, 조금 더 신앙인의 시선으로서 이스라엘의 왕이 어떤 행동을 하였는데 선지자는 어떻게 말하였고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였다, 악하였다라고 평가합니다. 그래서 열왕기서를 보면서도 또 역대서를 같이 봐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왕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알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본문의 아사 왕은 참 개혁적인 인물이었습니다. 개혁적인 인물. 왜냐하면 왕 자신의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믿었던 가나안 족속을 끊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남색을 즐겨하던 종교를 쫓아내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기 위해 노력을 했습니다. 가나안 종교는 그의 아버지와 그의 할아버지가 믿었던 종교입니다. 그러니까 시대적으로 따지면 몇 년이겠습니까? 50년이 넘어가는 시대 동안 이스라엘을 지배했던 것이 가나안 종교였습니다. 그러니 아사왕 입장에서는 어릴 때부터 자신의 아버지와 할아버지가 믿었던 대중화된 종교를 끊어내고 이스라엘의 종교성 여호와를 다시 한번 믿기 위해 회복하기 노력했다는 것이죠. 그는 단호했기 때문에 자신의 할머니인 마아가가 우상 숨기는 행위를 하자 그를 태후의 자리에서 폐해버리는 역할까지 감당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왕으로서 권력을 잡고 있었고 종교적으로서 쇄신하기 위해서 결단했다는 것이죠. 사람들이 어떻게 보겠습니까? 아, 저 왕은 자신의 정책을 펼치기 위해서 할머니마저 끊어내려는 단호함이 있다 하면서 냉혹하게 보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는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했다는 인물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거에 대한 확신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는 자신이 결정권을 갖고 있고 움직일 수 있는 영역 안에서 단호함을 보였습니다. 자신 손안에 있는 것 안에서 하나님을 향한 기준을 세우려고 했고 그 기준을 실천하기 위해서 냉혹한 모습도 보였습니다. 그래서 성경도 이 모습을 인정하여서 그를 아사의 마음이 온전히 여호와께 행하였더라라면서 그의 행위를 칭찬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데 조금 이 왕의 시간을 지나면서 다른 모습을 보이는 순간이 있습니다. 역대하 16장을 보면은 아사 왕의 이야기가 전혀 다르게 흘러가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바아사라는 왕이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의 길목을 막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다를 압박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이 상권의 교통로를 막는 것입니다. 어떤 대로를 막는 것이죠. 그 당시에는 자체 수공급이 어려웠기 때문에 다른 나라와 교역하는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교역하는 길목을 이스라엘 바아사 왕이 점령하고서 상권을 막은 것이죠. 그러자 어떻게 하냐? 이 아사 왕은 이방 민족에게 성전에 있는 금과 은을 떼어내어서 조공하기 시작합니다. 옆 나라에 가서 이스라엘 바아사 왕이 우리의 상권을 막고 있으니 이 금은을 줄 테니 저 사람들을 쫓아내 주십시오 라고 부탁한다는 것이죠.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성전에 있는 것들을 모두 떼어냈다는 말입니다. 성전이 누구의 집입니까? 하나님의 집입니다. 근데 자신들은 지금 이 국가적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집에 있는 기물들을 훔쳐다가 다른 나라 왕에게 바쳤다는 것이죠. 그러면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사 왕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까? 다른 나라의 권력을 믿는 사람입니까? 다른 나라의 권력을 믿는 모습이죠. 왜 이런 모습을 보일까? 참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고민이 됩니다. 왜냐하면 아사왕은 말씀드렸듯이 자신의 할머니 역시 끊어내는 단호함이 있던 사람이었고 믿음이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국가적 위기가 찾아오자 그는 누구에게 손을 벌립니까? 다른 나라에게 벌린다는 것이죠. 그러다 저에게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사왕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을까? 아사왕은 왜 그렇게 했을까? 그러다 한 가지 마음이 들었습니다. 왕의 정책은 누가 결정합니까?
왕이 결정합니다. 국가의 정책은 왕이 결정합니다. 그런데 다른 나라의 교역은 누가 결정합니까? 내가 마음대로 결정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사왕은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영역 안에서는 믿음을 지켰지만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이 되자 그것을 세상의 도움을 받으려고 했다는 것이죠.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통제하는 것 안에서 내가 결정하는 것 편합니다. 그거에 대한 책임도 내가 질 수 있고 감당할 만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에 기준을 세운 일은 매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했다가 큰 일이 벌어지면 감당할 수 없을 거라는 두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사왕도 마찬가지 아니었을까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국가의 정책, 내가 할 수 있는 거 좀 잡음이 생겨도 무시할 수 있어. 내 힘으로 덮을 수 있는 일이니까. 근데 외교의 문제, 괜히 내가 이렇게 믿음대로 했다가 실수해서 틀어지면 어떡하지? 그럼 나는 끝이야. 라면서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게 아사왕은 다른 나라의 손을 빌렸다는 것입니다. 아사왕의 모습이 우리 안에도 있습니다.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 안에서 내 여가 생활, 내 주말의 삶, 이런 곳에서 믿음을 지키는 일 가능합니다. 주일날 내가 교회 와서 시간을 보내고 내 시간을 사용하는 것, 아, 내가 할 수 있지. 섬기는 것 할 수 있어. 그런데 세상에 나아가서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 종교를 믿지 않는 비그리스도인들 세상에서 살아갈 때에 믿음을 지키는 거, 그게 믿음대로 될 일이야? 그게 믿음대로 할 수 있는 일이겠어? 사람들과 똑같이 흘러가야지 라면서 기준이 흔들린다는 것이죠. 내 손에 닿지 않는 영역이 찾아올 때 우리는 우리의 신앙이 시험대에 오른다는 것입니다. 직장에서 부당한 일을 당할 때에, 사업이 어려울 때에, 건강이 힘들 때에, 주변 사람들과의 다 갈등이 있을 때에 기준을 어디에 둡니까? 믿음에 두지 않고 우리는 세상에 둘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 간구하지 않고 오히려 점차적으로 세상의 힘에 의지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사왕처럼 어느 순간 성전의 보물을 꺼내어서 다른 사람 나라에, 다른 곳에 바치고 싶은 유혹이 듭니다. 성전의 보물을 꺼낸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에 둔다는 말입니다. 내 영혼의 관심사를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에 둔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 서원했던 그 시간들과 마음들을 잊어버리고 세상의 방법들을 찾아가려고 노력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은 상황에 따라 기준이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흔들려서는 안 되고 늘 기준대로 지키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물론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때론 좌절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기준은 흔들리지 않기에 그 기준을 붙잡고 일어나는 지팡이의 역할도 해야 된다는 것이죠. 내가 붙잡고 일어서야 될 것이 세상이 아니라 믿음과 그것을 세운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끊임없이 노력과 세상 가운데 영적 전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 안에서도 하나님을 지키겠다는 믿음과 결단이 있어야지만 우리는 담대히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 된다는 것, 하나님께 내 삶의 뿌리를 둔다는 것, 내 영혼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고백은 내 모든 삶의 영역을 주님께 드린다는 고백과 동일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 안에서만 믿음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없는 것 안에서도 믿음을 드러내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리 삶에 통제가 불가능한 영역이 무엇이 있습니까? 각자의 삶에 있겠죠. 바로 그 자리가 하나님과 만나는 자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 자리 가운데 하나님께 고백하고 간구할 때에 주님은 여러분에게 도움의 손길을 보내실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여러분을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기 위해 지금도 중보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삶의 기준이 동일해야 여러분 삶의 은혜가 동일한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삶의 기준이 흔들리지 않아야지 세상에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유혹에 무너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믿음의 기둥이 굳건해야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 마음에 흔들림이 없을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을 생각하며 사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의 기둥을 굳건히 붙잡길 소망합니다. 그 믿음의 기둥 주님께서 꼽으신 것이고, 그 믿음의 기둥 주님께서 보호하실 것이고, 그 믿음의 기둥이 여러분을 지탱하는 믿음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특별히 지금 이 시간 기도할 것이 있습니다. 송현순 원로권사님께서 목 디스크 수술이 이제 7분 뒤인 6시부터 진행이 됩니다. 우리 송현순 권사님 수술하는 과정 가운데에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보호하시고 주관해 주셔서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배동열 권사님 지금 회복실에 계십니다. 어제 뇌경색 증상으로 인하여 급하게 병원에 입원하셨고 지금 회복실에서 여러 검사와 또 간호를 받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보호하시고 치유의 손길로 붙잡아 주셔서 모든 질병이 끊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과 당회원분들은 지금 제주도에서 당회원 수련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는 길 잘 보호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다녀와서는 목회에 집중하고 또 목회 방향성에 굳건해져서 우리 교회가 흔들림이 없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회복의 손길로 우리 환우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아픈 곳이 있다면 주님께서 그곳에 만져주시고 그곳을 위로하여 주셔서 모든 질병과 아픔이 끊어질 수 있도록 주님 주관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는 생명을 살리시고 생명을 회복시키시고 죽은 자 역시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질병들이 끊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염려와 고통과 아픔들이 헛된 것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그 모든 것 가운데에 주님의 뜻과 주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